3거래일째 보여주고 있고, 여기에다가 애플 이야기를 오늘 조금 간단하게 해드리면, 저희가 쉬는 동안 그 WWDC라고 하죠. 세계 개발자 회의. 여기에서 결국에는 우리가 궁금해했던 그 MR 글래스 비전 프로가 공개가 됐습니다.
네. 네.
과연 이게 어떤 것일까 많이 궁금했는데, 일단은 시장에서는 그걸 공개하기 전까지는 애플의 주가가 계속 올라갔는데, 그쵸, 올라갔는데 막상 <laughs> 비전 프로가 공개되니까 주가가 떨어졌습니다.
사상 최고치로 올라갔죠.
이러면서 결국에 애플이 하락하면서 거래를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일단은 뭐 전반적으로 뭐 간단하게 한번 요 비전 프로 혹시 보셨죠, 박사님도?
아, 그럼요.
예.
네.
저의 그냥 봤을 때 첫 이미지는 그냥 생각보다 크다. <laughs> 생각보다 크다. 저게 과연 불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박사님은 어떻게 보셨어요?
저는 이제 결국은 이제 둘 중에 하나거든요. 게임 체인저가 될 거냐, 아니면 구글 AR 글래스처럼 실패작이 될 것이냐, 망작이 될 것이냐.
그쵸. 아,
이 부분에서 사람들이 그 근거들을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아직 이게 시판하는 제품이 아니라 사실 시판은 내년 초에 나오는 거고, 사실 올해 말에 한 번 더 공개가 되겠죠.
네, 내년에 나온대요.
그래서 100% 완성품이 아니라는 전제 조건을 깔아놓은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봐야 될 것은 애플이라는 회사는 컴퓨팅 회사라는 거예요.
네네.
컴퓨팅 회사하고 처음에 맥이라는 걸 만들어서 맥킨토시를 만들어서 그 graphic user interface GUI라는 것을 처음으로 실현을 했던 것이 애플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애플이 만들었던 것은 애플 스스로 이번에 주장한 것처럼 모바일 컴퓨팅이라는 걸 처음으로 아이폰을 통해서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래서 이번에 이제 그 내걸었던 것이 이런 spatial computing이라고 해서 공간 컴퓨팅.
그쵸. 공간.
그래서 여러분들 그걸 끼게 되면 지금 저의 아이폰과 저의 맥북이라든지 저의 아이패드하고도 연관이 되죠.
그쵸.
여기서 내가 토스로 돈을 보낸다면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서 쭉 드래그를 하면은 그 토스 앱이 그 정면으로 보이게 되는 거죠.
다 연동이 되고.
여기에서 토스에다 보내는 것을 손과 눈동자와 이러한 목소리로 제스처로 그리고 소리로 목소리로 손으로 이걸 조정해서 UI를 해서 실제로 토스로 누구에게 송금을 하는 것이 가능해지는, 그래서 이것을 공간 컴퓨팅이라고 하고, 물론 여기에서 내가 애플 TV를 보고 있거나 디즈니 플러스를 보고 있다라면 영화를 보면서 3D로 사람들을 체험하는 것, 그리고 페이스타임하고 대화할 때도 마찬가지고, 또는 내가 아이클라우드에서 옛날 사진을 크게 오면은 강정수 사진을 꺼내오면은 강정수가 실제로 나만 한 거죠.
야. 그쵸. 그쵸. 쫙 확대하면.
그러니까 이렇게 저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제가 저기 서 있는 것처럼.
그쵸.
이런 느낌을 주는 부분에서 그러니까 저는 이 spatial computing이라고 하는 공간 컴퓨팅이 대단히 가능성은 높게 지금 나타났다고 좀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보고 있는 건 이 이름이죠. 비전 프로잖아요. 비전이 들어갔다는 건 뭐 좀 이름이 유치하긴 하지만 <laughs> 보통 애플의 상품군에서 프로라는 것은 지금 거의 500만 원 돈대잖아요.
그쵸.
3,000달러 후반대니까.
아.
그러니까 대단히 비싸게 느껴지지만 여러분 아이폰도 아이폰 프로가 대단히 비쌉니다.
그쵸. 아이폰 프로도 거의 뭐 200만 원, 150에서 200만 원 합니다.
네, 그러면 네, 아이폰 프로가 나오고 맥북도 맥북 프로가 비싸거든요. 그러면 맥북 프로가 나오고 아이폰 프로가 있을 때는 일반 아이폰이 있는 거고 맥북이 있는 거고 그다음에 맥북 에어도 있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지금 프로라고 하는 그 가격대는 최고가예요.
그쵸. 에어도 있죠.
최고 사양의 최고가라는 거고 실제로 예, 보급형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저는 훨씬 더 저가의 보급형이 나올 거라고 보고요.
아. 보급형이 있겠네요. 아.
물론 저가라고 해도 상당한 비용, 웬만한 컴퓨팅 비용이 들 거라고 보는데 예, 한 300만 원까지 정도 가지 않을까, 저는 300만 원대, 한 350만 원 이 정도까지는 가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적지 않은 사람들이 구매할 거라고 보고요.
200만 원, 300만 원 하겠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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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게임 체인저가 어느 정도 부분에서 실현되고 있다라는 부분에서 저는 그쪽의 입장이라고 입장입니다. 그래서 저는 애플의 주가는 내려가는 지점이 있겠지만 또 하나는 페이스북 즉 메타에 있는 그 퀘스트하고 좀 다른 점은 퀘스트는 생태계가 구성이 안 돼 있었어요.
어.
그러니까 퀘스트로 즐길 수 있는 컨텐츠라든지 게임의 숫자가 매우 제한적인데 애플이 이번에 했던 것은 물론 이 비전 프로를 위한 전문적인 이 앱과 그다음에 컨텐츠는 앞으로 계속 만들어지겠지만 우선 일단 가지고 있는 아이폰 앱도 다 쓸 수 있게 하게 했다.
그쵸. 그쵸. 아, 그쵸.
그러니까 우선 풍성한 생태계가 들어온 거고 이 위에다 탑을 쌓는 거기 때문에 쉽게 얘기해서 거인의 어깨 위에 올라탔다.
아, 그러면은
뭐 이런 표현이 있는 것처럼 거인이라고 하는 앱스토어 생태계 위에서 새로운 생태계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훨씬 더 풍부한 사람들이 아, 내가 이거 돈값 하는구나 라는 걸 느낄 수가 있는 이런 느낌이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시장에서 의미 있는 전 존재로서 매출이 발생할 거라고 봅니다.
음.
또 하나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아이폰도 2007년에 만들어졌고 시판이 2008년 이렇게 들어갔을 때 1, 2년 동안 거의 팔리지 않았어요.
음.
앱 생태계가 갖춰지고 나서부터 좀 본격적으로 팔리기 시작을 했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그 사이에 비전 프로도 비전 프로 1, 비전 프로 second generation, third generation 한 3세대 정도까지 나올 때까지는 대중화의 시기를 좀 기다려야 된다고 보고 비전 프로가 실제로 애플에게 profit을 증대를 가져다 주는 것은 앞으로 2년이나 3년은 걸릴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애플도 당연하게 중장기적으로 바라봐야 되는 스톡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자, 이렇게 비전 프로에 대해서 뭐 오늘 미국 시장 체크하면서 박사님의 의견을 싹 들어봤는데, 일단은 뭐 주가는 그동안 비전 프로 공개될 것이다 이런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올라온 경향이 있었고, 뭐 원래 주식은 그렇습니다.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이런 식의 이야기 나오잖아.
음, 음,
실제로 뭔가 공개되면은 주가가 빠지기 마련입니다. 이슈가 해소가 되고 나면.
음.
그렇기 때문에 뭐 너무 걱정할 거 아니고 말씀해 주신 것처럼 중장기적으로 가져갈 것이고 비전 프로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잘 팔릴 거다라고.
네. 네, 게임 체인저가 충분히 될 가능성이 있다. 네, 그래서 애플에게 고수익을 가져다 줄 제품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음,
비전 프로니까 최고급 사양일 가능성이 있고 그거보다는 조금 가격이 낮고 다른 기능이 조금 빠진 보급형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아마 또 강성 애플 팬들에게는 엄청 어필이 될 수도 있겠네요.
음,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면서 한 내년에 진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